저는 7월 초 인플레이션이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얼토티 선수들을 정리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가격이 고점 부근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다음 주에 빠찡코가 나오면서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었습니다. 나중에 오른 가격을 생각하면 싸게 판매한 것처럼 보이지만 구매 가격과 비교하면 몇 조 수익이 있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얼토츠 팩이 나와서 가격이 떨어지길 계속 기다리다 지쳐 결국 팀가를 했습니다. 최초 구상은 얼토츠 단일팀이었습니다. 기다리기 시작한 지 50일 정도가 지났을 때 이터널 승급이 열렸습니다. 처음 생각은 이터널은 얼토츠 팀가루 나중에 진화하려고 했으나 마음을 바꿔 골리트와 바저를 오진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터널 오진 만드는데도 몇 번 실패를 해서 예상보다 TP를 많이 소모했습니다. 결국 바로 얼토츠 단일팀을 만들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임시로 팀을 꾸리고 호날두와 이사크만 먼저 구매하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팀을 꾸리니 7.5조 정도가 남았는데 호날두 3진까지 구매 대기가 많았고 가격이 계속 올라갔습니다. 3일 정도 구매 대기를 걸다가 호날두는 8조 이하로는 구매하기 힘들 것 같다고 생각해서 호날두를 포기하고 팀을 다시 꾸렸습니다. 얼토츠 단일팀을 포기하고 5스타에서 성능 좋은 선수 몇 명을 넣었습니다. 팀갈 몇 번 했더니 고급 전술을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일부 선수는 특훈을 일반 전수했습니다. 코인 부족으로 스부도 다 올리지 못했습니다. 기존 얼토티 팀에서 2달 가까이 걸려서 이렇게 팀가를 완료했습니다. 당분간은 선수들 올삼진 만드는 걸 목표로 해야겠네요. 이어서 무과금 인증입니다. VIP 포인트 0입니다. 보유 중인 FV는 모두 무료 재화입니다. 스타터 및 레벨업 패키지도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로고 인증입니다. 2년 9개월 가까이 게임을 하면서 현질은 1원도 하지 않았고 귀거나 부계작 없이 순수하게 진화장사로만 성장했습니다.